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morning. I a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s. おはようございます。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早上好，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jour, je suis le docteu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Buenos días, soy el docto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Bom dia, meu nome é doutor Kim, que dirige un canal de café multilingüe. Buongiorno, sono il dotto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üe. Доброе утро. Это доктор Kim, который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Guten Morgen, ich bin Doktor Kim, der einen mehrsprachigen Kaffee-Kanal betreibt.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오늘 네이버 글로벌 회화 한영의 기본 표현, 오늘 기본 표현에서 삼 다시 일, 삼 다시 일 축하, 칭찬의 축하에 관련되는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화면을 조금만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자, 그럼 원어민의 발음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문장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성년이 된 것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your coming of age.
입사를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joining the company.
생일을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결혼을 축하해요.
Best wishes for your marriage.
승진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your promotion.
성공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your success.
졸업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your graduation.
퇴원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leaving the hospital.
출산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birth of your baby.
조금 이르지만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in advance.
대화.
해냈군요. 합격을 축하해요.
You did it? Congratulations on passing.
감사합니다. 다 염려해 주신 덕분이에요.
Thank you. I appreciate it.
예, 잘 들으셨습니까? 음, 그럼 음, 문법적인 설명을 하기 전에 각종 문장 설명에 필요한 문법적인 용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이며 얻는 이가가 되겠습니다. V는 verb로서 동사로서 뭐뭐 하다 이다가 되겠습니다. O는 object로서 목적어로서 을를 직접 목적어인 디오가 되겠습니다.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가 되겠습니다. C는 complement로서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가 되겠습니다. 어순을 한번 보면 한국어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입니다. 자, 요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의 문장은 거의 어, 구어체이면서 축하라든지 간단간단한 문장이기 때문에 뭐 문법적인 그런 설명은 그렇게 많지 않겠습니다. 어, 그럼 축하해요 하면 그냥 congratulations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성년이 된 것을 축하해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축하해요. 축하해요는 똑같이 congratulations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성년이 된 거, 성년이 된 거죠. On your coming of age, 그렇지? 당신이 coming of age가 성년이죠. 성년이 된 것을, 된 것을, coming of age, 성년이 된 것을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어, 입사를 축하해요. 똑같이 축하해요는 congratulations 되겠죠. 그 다음 입사, 입사를 그러니까 joining the company죠. 그러니까 회사에 joining 함께 한다 이 말이죠. 그 다음 생일을 축하해요. 이건 여러분들이 잘 쓰는 표현이죠. 그냥 그대로 happy birthday to you. 생일을 축하해요. 다음 결혼을 축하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축하해요. 음, best wishes 조금 다르죠. congratulations과 좀 다르죠. 축하해요. 그 다음 결혼을 your marriage, your marriage, 결혼을. 그 다음 승진을 축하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축하해요는 congratulations. 그 다음 승진, 승진은 your promotion, promotion 되겠습니다. 성공을 축하해요. 마찬가지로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그 다음에 성공을 your success, 그죠? Your success, 당신의 success. 졸업을 축하해요. 마찬가지입니다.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그 다음 졸업을 your graduation 되겠습니다. 그 다음 퇴원을 축하해요. 또 마찬가지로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다음 퇴원, 퇴원, 퇴원을 축하, 퇴원을 축하해요. 퇴원. 자, 요거는 leaving the hospital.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요거는 그때 설명하면 leaving 떠나다죠. hospital, 즉 병원을 leaving 떠난다 이 말입니다. 다음 출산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그 다음 출산을 이거는 똑같이 birthday of your baby, 그죠? Birthday on your, on your birthday of your bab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조금 이르지만 축하해요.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그 다음에 조금 이르지만 in advance, in advance, advance가 조금 앞선다 이 말이죠. Advance, 조금 이르지만, 이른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보겠습니다. 해냈군요. 합격을 축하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해냈군요 하면 뭐 또 여기서도 주어 you가 생략되었다고 보겠습니다. 당신은 해냈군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합격을 축하해요. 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축하해요는 위에서 분석과 똑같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영어를 한번 살펴보면서 비교하겠습니다. You did it, you가 S고 did가 V, it, O가 되겠습니다. 당신은 해냈군요. 그 다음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축하해요. 아니, congratulations. 여기 그 다음 합격을 합격을 자, on passing 통과했단 말이죠. passing 했다. 그 다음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다 염려해 주신 덕분이에요. 요거는 어, 한국어와 영어의 문형이고 어순이 조금 맞지는 않습니다. 그냥 감사해요 하면 그대로 감사합니다고 다 염려해 준 덕분이에요. 영어를 한번 보면서 비교를 하겠습니다. 자, 그 여기서 보면은 thank you 감사합니다죠. 그 다음 I가 S가 되겠고 appreciate가 V, it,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감사히 여깁니다. 영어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걸 한국에서는 다 염려해 주신 덕분이에요. 완전한 구어체가 되어버렸습니다. 조금 어느 정도 문어체가 맞으면 형식이 맞을 텐데 의미는 똑같죠. I appreciate it이나 다 염려해 준 덕분이야 똑같습니다. 의미는. 자, 이렇게 오늘 간단하지만 어, 축하에 대한 내용을 공부해 봤습니다. 그럼 오늘 배우신 음, 문법적인 내용과 어휘들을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는 원어민 발음을 들으시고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원어민 발음을 다시 한 번 더 듣겠습니다. 문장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성년이 된 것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your coming of age.
입사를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joining the company.
생일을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결혼을 축하해요.
Best wishes for your marriage.
승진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your promotion.
성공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your success.
졸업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your graduation.
퇴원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leaving the hospital.
출산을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on birth of your baby.
조금 이르지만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in advance.
대화.
해냈군요. 합격을 축하해요.
You did it? Congratulations on passing.
감사합니다. 다 연료해 주신 덕분이에요.
Thank you. I appreciate it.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이따가 뵙겠습니다. See you soon. では後で一会儿见。 A tout à l'heure. Nos vemos luego. Até logo. Ci vediamo fra poco. Do встречи. Bis später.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